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산당척결TV 나공실입니다. 이번에도 서울구치소에서 고난극복TV 이영석 전도사님께서 보내주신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애국자분들께 드디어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렸네요. 찐맹이는 대본만 쳐다보는 형식적인 연설을 하는데 마치 고장난 로봇을 보는 듯 했습니다. 반면에 트럼프 대통령은 대본도 없이 전 세계의 정세와 자신의 업적, 대기업 투자 유치 성과 등등 장시간 연설 내내 특유의 제스처와 여유를 잃지 않는 모습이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지난 10월 25일 토요일에 저의 사동 형제 사소께서 안홍기 목사님이 접견 다녀가셨는데 저보고 편지해달라고 요청하시면서 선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것이고 실형이 확정되더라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소망교도소 등이나 좋은 교도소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권면하셨답니다. 안홍기 목사님은 제가 편지로 말씀드린 적이 있듯이 제가 남부구치소 7동 하층에 있을 때 담당 사소분이 하나님의 용사 1, 2권을 빌려주셔서 알게 된 저자 목사님이라고 했었는데요. 서울구치소로 이감 오면서 신기하게도 일주일 뒤쯤에 안홍기 목사님 설교를 듣고 감명받은 형제가 저의 사동 8동 담당으로 오면서 저와 인연이 닿았고 덕분에 수용 생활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동 도우미는 2개월 주기로 바뀌어서 그 형제는 어제 10월 28일에 8동 하층으로 이동해서 작별 인사했습니다. 저도 10월 27일 월요일에 요청대로 안홍기 목사님께 4장 분량의 편지를 썼습니다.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수용실에서 매주 주일 오전 예배를 6주째 드린 내용들을 알렸습니다. 저는 특임전도사, 서부지법 사태 두 단어만 이야기해도 웬만한 사람들이 다 알아들으니까 소개는 무지 쉬운 것 같습니다. 10월 31일 두 번째 2심 공판이 열리고 11월 7일, 14일, 21일 즉 매주 금요일마다 심리재판이 이어진 후 아마도 12월 중순이나 말까지 선고가 있을 것 같습니다. 2심 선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라도 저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다만 밖에서 고생하는 분들과 함께 힘을 보태지 못하고 갇혀있으니 죄송할 뿐이죠. 10월 26일 주일 오전 예배 때는 갈라디아서 6장 1에서 10절 말씀을 봉독하고 각자의 사명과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령의 일들을 해야 할 것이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매 맺는 순간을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각각 자기 짐, 사명을 지고 서로를 돌보면서 성령의 일들을 위해 끝까지 승리를 위해 나아가야 합니다. 선악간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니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이어갑시다. 사람들의 마음이 다들 화강석같이 단단해서 좀처럼 변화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희 방에도 성경을 매일 아침에 읽는 사람은 오직 저뿐이고 다른 분 중에서는 간혹 성경을 펴시는 분도 있는데 그것도 본인이 보고 싶은 부분만 본다는 것인데 이곳뿐 아니라 세상 밖에서도 기독인들이 성경을 안 보는 분들이 대다수라는 사실을 저는 가정교회 사역과 전도사역, 애국운동 등을 통해서 직접 겪었습니다. 성경을 매일 깊이 묵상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중에서 확연히 드러나는 차이점을 보면 매사에 자기 기준이 변하지 않고 확고한 신념이 있는가, 반대로 귀가 얇아서 본인이 기존에 정했던 계획이나 태도를 수시로 바꾸는 등 항상 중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저같이 항상 말씀이 깊이 박힌 사람들은 어떠한 고난과 풍파가 온다 할지라도 제 삶의 기준은 변하지 않고 변한다면 그것은 성화되어져 가는 과정일 것입니다. 밖에서도 신앙 없고 줏대 없는 사람들 중 이 단체 저 단체를 오가며 본인의 입지만 키우다가 나중에는 본 고향마저 떠나고 이도저도 아닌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구치소에서도 속칭 빵제비, 징역생활에 도튼 사람 등을 일컫는 말이라는 사람들이 재판 준비 과정이나 반성문 등등 나름의 요령과 지식을 가지고 가르치려 드는데 정작 본인은 무거운 형량을 받고 훗날 출소하면 다시 이곳에 오면 안 되는데 또 수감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재판에 도움을 직접 준 사람도 있는데 가만히 지켜보면 될 것을 자신이 더 잘 안다면서 훼방을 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희한한 일이죠. 그렇게 잘 알고 도울 마음이 있으면 제가 먼저 나서기 전에 먼저 선한 일을 했어야 하는데 남이 하는 것을 보고 끼어들어서 마치 자신이 일궈낸 것처럼 공을 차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아를 내려놓고 성경의 기준과 지혜대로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시기, 질투, 불평, 원망 등의 다툼 안이나 밖이나 끊임이 없는 이유입니다. 어제 28일에는 처음으로 온수 샤워를 했습니다. 공용 샤워실에 천정이 달린 샤워 부스 구멍 6곳에서 동시에 물이 나오고 저희가 따로 조정해서 수압이나 위치를 조절하지 못하고 쏟아져 나오는 대로 갖다 대고 10분가량 씻고 나옵니다. 암튼 남부구치소보다는 구닥다리라는 말입니다. 오랜만에 보수감성 이선진 형제와 박원일 형제가 접견을 다녀갔습니다. 발도 다쳤고 바쁜 일들도 많다 보니 편지도 접견도 오랜만이었습니다. 반가운 짧은 10분의 접견을 순삭하듯이 흘러가는데 2박 3일간의 철야 집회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며 은혜의 순간이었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광화문 광장에서 부르짖는 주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속히 대한민국의 위기 가운데서 건지실 줄 믿습니다. 접견 대기 중에 블랙펄 인베스트 이종호 대표와 변호사 접견 때는 권성동 의원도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권 의원은 살이 조금 빠졌더군요. 이종호 씨는 접견 갈 때마다 얼굴을 자주 보는 편이고요. 수감자 신세는 누구나 겉보기엔 형편없는 신세입니다. 대통령님은 아무래도 분리시켜 다니시다 보니 아직까진 그림자도 못 봐서 아쉽습니다. 그리고 전 목사님 관련 참고인 조사와 주변 수색 중에도 아직까지 직접적 지식 관련, 금품 관련 위증교사 증거는 전혀 나온 것이 없습니다. 이태원 사건도 이번 서부지법 사건도 밑밥을 깔아놓고 뒤집어 쓴 사건인 것 같다는 의혹과 심증들이 많이 들립니다. 조만간 확실한 증거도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하나님께서 숨겨진 모든 악인과 악행을 드러나게 하실 것이니 저는 무조건 참고 기다립니다. 제발 모든 분들께서 주변의 분탕 세력들의 입힘과 접근에 흔들리지 마시고 굳건하게 기준 잡으시고 하던 대로 열심을 내어 주를 섬기고 나라를 위해 싸웁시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도 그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하심을 믿고 나가는 이형석 전도사 드림. 2025년 10월 29일 낮 3시경. 네, 여기까지가 이형석 전도사님의 편지였습니다. 이제 안홍기 목사님 등 또 훌륭한 책을 쓰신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실 정도로 전도사님께서 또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구치소에서의 사소 형제분들과 또 본인이 보호받고 지금까지 또 공판을 준비하시고 계시는 이런 과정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광화문과 또 고난극복 전도사님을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꼭 소중한 마음을 위로의 편지와 또 영치금으로 계속해서 보내주신다면 전도사님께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해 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우리 모두에게 많은 힘을 주고 계십니다. 끝까지 힘내고 이기며 싸우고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멸! 고! 바로! 네, 지금부터 모바일 어플로 편지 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들어가셔서 검색에 이지온 메일 검색을 하시면 어플이 나오는데 저는 설치를 이미 해놨습니다. 설치해서 이메일, 아이디, 비밀번호 등록하는 회원가입을 절차를 거친 후에 이렇게 편지 쓰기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어플을 들어갔고요. 편지 쓰기가 나오죠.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편지 양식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색상을 원하는 걸 고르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달콤한 순간 뭐 이걸 쓰잖아요. 네, 편지 작성. 여기에 이제 가입한 이메일 주소를 씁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도 가입한 것을 입력을 하죠. 그럼 로그인이 되어서 편지를 쓸 수 있는 편지 양식이 나오는데 한번 클릭합니다. 그리고 OK를 누른 다음에 글꼴은 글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선택을 해줍니다. 글꼴 선택하시고 글꼴 변경 누르면 선택이 되죠. 그리고 글씨 크기 보통으로 해주시고, 자, 이제 하단에 보류 버튼을 눌러서 잠깐 나옵니다. 그러면은 메모지에다가 저장해 놓은 편지, 예를 들어서 이걸 쓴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길게 눌러서 복사, 원하시는 범위만큼 복사를 해요. 복사 누른 다음에 나와요. 보류 버튼 눌러서 나온 다음에 다시 이지온 메일 열어둔 대기창에 들어가셔서 한번 누르고 길게 누르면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해서 편지 작성 완료. 자, 그리고 편지를 많이 쓰면은 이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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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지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작성 완료 이렇게 하시고 OK 누르신 다음에 다음 단계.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사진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어플 안에 있는. 그럼 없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서 뭐 일반 우편이 있고 빠른 등기가 있는데 빨리 보내야 되는 경우에는 1일 특급으로 보내기도 하시면 되고 다음 단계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받는 사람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소지를 써야 되는 경우 있죠. 도로명으로 쓰면 더 쉽습니다. 자, 안양 판교로 143 이렇게 쓴다고 합시다. 네, 이렇게 나오죠? 도로명을 누르시고 구체적인 나머지 주소. 자, 그러면 8 3 3 4 3 7 0 입력을 해줍니다. 나머지 번호를. 다음에 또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저장을 누르시고 방법을 1일 특급으로 보낸다고 했을 때 다음 단계. 그러면 편지 발송. 또 이렇게 결제 방법이 나오죠. 뭐 필수를 누르신 다음에 예를 들면 신용카드로 하고 싶다. 그러면 신용카드로 하시고 카카오페이로 하시면 카카오페이로 하시면 되고 해서 결제 발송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용약관을 전체 동의하시고 결제하시려고 하는 수단을 저 같으면은 농협 NH페이로 해서 이제 결제를 누르면은 결제 비밀번호 누르고 마지막으로 결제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편지를 보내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보냈다고 하는 그런 편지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발송이 된 것입니다.